것 같아요. 오케이. 좋아. 좋아. 이게 사장님이 특별히 한번 해주신 건데 이걸 지금 열었어요. 근데 이 밑에 고기가 정말 많네요. 이게 되게 신기해요. 저도 지금 이렇게 좌대 밑에를 한번 넣어본 적은 처음이라서 굉장히 불편하죠, 낚시하기가. 입질은 여러 번 받았는데 후킹이 안 돼. 오케이, 이거 봐요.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is.
와썹 브로? 형주님 보고 계신가요? 오늘은 대부도에 위치한 말봉 좌대 낚시터를 왔어요. 여기는 특이했던 게 야간 낚시는 없고 오전에 이제 동시 캐스팅을 시작하여 낚시를 하는 곳이고요. 저는 여기를 처음 와봤는데 이제 굉장히 이제 긴장감과 부푼 마음속에 왔는데 아쉽게도 아침에는 입질을 안 해줬어요. 한 9시 20분부터 이제 방류가 시작되니까 그때 한번 또 노려보도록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음으로 인해서 제 영상을 보면서 힐링하면 그 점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나중에 이제 궁금했던 낚시터 있으면 꼭 말씀해 주시고요. 오늘도 한번 즐겁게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showtime. 지금 채비는 이제 저는 오늘 지금 무겁게 하고 있어요. 1.5G에 오징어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는 금지된 미끼는 꼴뚜기인 것 같아요. 빙어도 원래 못 쓰게 했다는데 지금은 한시적으로 허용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낚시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모서리에 앉아 있어요. 이게 딱 보시면 입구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넓은 호지가 있는데 모서리에 그래도 우럭이 좀 잘 나올 것 같아서 오늘 지금 여기 모서리에서 하고 있어요.
야, 오른쪽에.
아, 방류 시작했습니다. 아, 여기는 방류 굉장히 많이 하네요. 네, 두 통을 쏟아붓고 있어요. 이제 고기가 나오겠죠?
이렇게 안 나오면 좋은데. 오늘도 알았는데?
형 어복이 없지? 형 어복이 없지?
왜? 너 잘 잡어.
아, 그래?
낚시 처음 했을 때 27마리 잡았어.
아, 진짜?
놀래미.
와, 근데 고기가 이렇게 많이 풀어도 안 나오네. 희한한데?
아니야.
한 번만 입질 와라.
내가 부끄러운데?
나중에 못 잡으면 산 증인이 돼주세요. 오늘은 사무실 대각 모서리 완전 죽은 듯 싶어요. 입질이 지금 안 오는데 좀 이따 입질을 더 없으면 이동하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꼬일 것 같아. 어때?
응.
옆에 카메라, 카메라.
키고 있어. 어? 뜰채가. 고맙습니다. 아이, 사장님.
괜찮아요?
현재 지금 수심 한 1.8m에서 빙어 먹고 나온 거예요, 지금.
그런 또.
오케이, 잡았습니다.
이거 아니야.
아! 오. 괜찮아요? 어. 빠스. 설 걸려나봐. 빙어에 이렇게 지렁이 달아갖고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몇 마리 나왔지? 3마리 나왔나?
응, 세 마리.
줄낚시? 저걸 뭐라 그러죠?
손낚시.
배, 아니 배에서 주나.
주낙. 지금 패러타임 보고 있어요. 이게 주낙 고수님 오셨어요. 주낙 고수님. 이런 좌대 낚시터는 낚싯대 긴 거를 갖고 오면 불편하기 때문에 <laughs> 지금 주낙장이 고기가 너무 안 나와서 라면 먹고 힘내야 되겠어요. 고기가 진짜 방류량에 비해서 진짜 너무 안 나와요. 그래서 맥주 코로나에 라면 하나 먹고 알콜 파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하늘 안 비워합니까?
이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근데 방류를 제가 본 것만 해도 한 100마리 넘게 했거든요. 나온 건 20마리도 안 돼요, 지금. 사장님도 이제 속이 타겠지만 이럴 때가 있어요. 가두리에 있는 수온이랑 낚시터에 있는 낚시터 수온이랑 안 맞으면 고기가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먹는 재미와 찌보는 맛으로 다니는 것 같아요. 안녕하시죠. <laughs> 파이팅!
짱. <laughs>
<laughs> 오늘 <clears throat> 멀리서 구독자분 형님께서 오셨는데 <laughs> 손맛을 못 봐서 제가 진짜 미안한 지금 상태예요, 지금. 아, 말봉좌대 그래도 지금 누누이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류는 엄청납니다. 근데 오늘 실력이 좀 안 따라주는 것 같아요. 원래 낚시꾼들 계속 잡을 수 없잖아요. 우리가 어부가 아니니까. 담그는 재미, 이 맛입니다, 원래.
맥주 한잔 해야지.
<laughs> 오케이. <laughs> 밥을 먹었고 한번 또 힘내서 낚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현재 조황이 굉장히 저조한데 그래도 끝까지 한번 노력해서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넣을 때 나와야 돼.
지금 그리고 제가 뻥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안 나오죠?
네.
<laughs> 와, 방류했는데 안 나와요 지금. 야, 이거 왜 그럴까요? 밑에 구멍이 뚫려 있나? 지금 여기저기서 탄식이 들리는데 이건 고기 잡아서 나오는 탄식이 아니고 안 나와서 지르는 탄식입니다 지금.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지금. 형 거 왔다. 오케이. 그대로 왔다고.
이야.
그대로 그대로.
왔다 왔다 왔다.
그대로. 멀리 채지 말고.
돼지다, 돼지.
아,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거 아셔야 돼요. 필드보다 유터가 더 어려울 때가 많아요. 이게 양어장이라고 해서 고기가 무조건 잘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아.
어, 돼지.
좋아.
사진 들렸어?
뜰채 좀요. 주세요.
자, 다음 내 차례인가?
오케이.
그냥 건너뛰고 나한테야?
말봉 개우럭입니다. 사이즈 괜찮죠? 네. 버터구이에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네요. 짠.
왔어. 지렁이도 저렇게 아니 둘이 엉킨 거 아니에요?
내 거 왔다, 내 거.
둘이 엉킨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거기 있어.
잡았다.
어, 뭐야, 싸움.
아, 빠졌다.
어. 어. 드랍봉!
빠졌어, 빠졌어. 아, 나는 엉킨다고 해갖고 엉켰나?
다시
이래 살살 들어왔는데 빠졌네. 잡았었는데.
못생긴 지렁이도 먹네.
혹시라도 줄로 할게요.
손맛.
어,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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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래, 간다, 간다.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가라, 가라. 살짝 들어주고.
와, 완벽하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야.
드디어 이름값 하는 거야, 자기가.
응? 이거 안 나와. Thank you.
오케이.
고마워요. 아, 정말 오늘 너무 잡기 힘들어요. <laughs> 아, 이게 얼마나 감사하냐면 오래 기다렸는데도 이렇게 바늘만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게 사장님이 특별히 한번 해주신 건데 이걸 지금 열었어요. 근데 이 밑에 고기가 정말 많네요. 이게 되게 신기해요. 저도 지금 이렇게 좌대 밑에를 한번 넣어본 적은 처음이라서 굉장히 불편하죠, 낚시하기가. 입질은 여러 번 받았는데 후킹이 안 돼요. 오케이, 이거 봐요.
어, 아, 아.
어우, 빠졌어, 빠졌어. 지금 굉장히 신기해요. 여기에 바깥에 고기가 굉장히 많다는 건데 이게 찌가 안 차게 되면 지금 찌가 여기 있어요. 여기 있는데 이 부표에 들어가면 쫙 빨고 들어갔는데 방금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엄청 능성어도 있고 우럭도 있고 농어도 있고 막 이렇다는데 바로 그냥 잡자마자 목줄 터지는 거 봐서는 능성어가 아닐까. 1.55줄을 지금 쓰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푸세식 화장실에서 낚시하는 느낌인데.
또 빠지네.
아, 초대 딱 휘었는데. 빙어가.
근데 꼬리를 물고 있어. 꼬리만.
그러니까 꼬리를 살짝 물고서 액션을 조금 주면.
전유동이나 전유동이야 지금.
잡았다.
진짜? 빨리 카메라, 카메라.
키고 있어, 키고 있어. 으아, 이거. 야, 이거 보세요. 이 바깥에서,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게 굉장히 불편한데, 이게 이벤트성으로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이 좌대 밑에 이제 구멍이에요. 근데 뜰채도 못할 거예요, 아마. 뜰채가 되나? 떠봐. 됐다. <laughs> 좌대, 자연산. 야, 이 바깥에. 와, 신기하죠? 이벤트였습니다. 유후. 오늘 지금 말봉 좌대 낚시터에서 낚시 마무리했고요. 아쉽지만 제가 오늘 실력이 저조한 탓에 오늘은 저희가 5마리 하고 저희 구독자 형님이 한 2마리 해서 총 7마리 잡았어요. 여기는 이제 다른 터와 다르게 방류량 하나는 정말 끝내줬던 이제 낚시터인 것 같고요. 우럭 크기 한번 보세요. 정말 크죠? 우럭 크기가. 네, 진짜 완전 개우럭입니다. 진짜 완전 방류만큼은 환상적이었던 낚시터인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날씨가 추워서 수온이 좀 안 맞아서 그런지 고기는 좀 많이 안 나와서 약간 안타까움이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더 이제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낚시해서 <clears throat> 고기 많이 뽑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